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창세기입니다. 삼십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야곱은 어느 봄날 양털을 깎을 때 라반과 그의 사람들이 한참 바쁠 그때에 야곱은 모든 가족들과 소유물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몰래 도망을 가게 됩니다. 야곱이 도망하였다는 이 소식을 듣고 라반은 그의 형제들과 무리를 지어서 칠 일 길을 거쳐 쫓아 내려와 야곱을 거의 따라잡게 됩니다. 마치 자기 소유를 강탈한 도둑을 쫓듯이 야곱을 추격하게 되는 겁니다. 라반이 야곱을 거의 쫓아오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라반의 꿈에 나타나셔서 라반에게 굉장히 무섭게 경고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라반의 꿈에 나타나신 겁니다. 라반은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라반은 이 야곱의 하나님의 이 무서운 경고를 듣고 야곱을 잘못 건드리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드디어 라반과 야곱은 길르앗산에서 만나게 됩니다. 라반은 야곱에게 자기에게 말도 하지 않고 떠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라반은 자기에게 떠나겠다고 말을 해줬다면 이 야곱을 위해서 이별잔치도 베풀고 손자와 딸들에게 입맞추어 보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거짓말일 뿐만 아니라 라반이 지금 허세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라반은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를 받았지만 여전히 야곱 앞에서는 당당한 어른처럼 사람들 앞에서 보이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라반과 같은 간사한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말만 듣고서는 그가 속이 얼마나 다른지 쉽게 눈치채기가 어렵습니다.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그 마음에는 음흉함과 악독함과 그리고 잔인함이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 전날 꿈에 야곱을 위하여 나타나지 않았더라면 라반은 야곱을 혹독하게 대하였거나 어쩌면 야곱을 크게 해하였을 가능성도 큽니다. 마치 야곱을 주인을 버리고 도망간 노예처럼 취급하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하나님께서 무섭게 경고를 한 것이었기 때문에 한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반은 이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자기를 굉장히 자상한 외삼촌이고 그리고 장인이고 할아버지처럼 자기를 꾸미면서 야곱을 잡기 위해서 자기를 따라온 형제들과 야곱의 가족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자기를 말로 지금 포장하고 있는 겁니다. 야곱의 가족들이 볼 때 아마 라반의 이 간사한 모습과 그의 허세에 아마 치가 떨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라반은 자기의 드라빔을 왜 도둑질을 해갔냐고 말을 합니다. 당시 야곱은 라헬이 라반의 드라빔을 훔쳐갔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서 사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반은 야곱의 장막을 다 찾아봤지만 자기의 라-, 드라빔을 찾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라헬이 그 드라빔을 자기가 안고 있는 낙타 안장에 숨겨뒀기 때문입니다.
라반은 야곱에게서 드라빔을 찾지 못하자 당황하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쌓아두었던 울분을 라반 앞에서 쏟아붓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보면 제가 뭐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보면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 가져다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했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 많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수고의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길지만 이 부분이 아마 야곱이 라반에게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일 겁니다. 여러분, 이십 년 동안 라반을 향해서 사무쳤던 울분을 마침내 야곱이 라반 앞에서 당당히 쏟아놓고 있습니다. 이제껏 처가살이를 하며 억울하지만 삭히고 참아왔던 모든 것들을 라반 앞에서 쏟아놓기 시작합니다. 아마 이때 야곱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많은 자유함을 얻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야곱이 라반을 향해서 이십 년 동안 쏟아내고 싶은 이 말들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기회이자 선물입니다. 이제까지 무너졌던 자존감과 그 마음의 자존심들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라반의 형제들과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야곱이 책망하듯 쏟아놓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 년 만에 역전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수십 년 동안 억압받고 주눅들어 살았던 한이 많은 사람이 늘 숨죽여서 살아왔던 야곱이 자기를 힘들게 한 그 사람에게 당당하게 모든 것을 쏟아내어서 말을 하게 될 때 무너졌던 자존감과 권위가 회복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무너진 자존감을 원수 앞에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야곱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라반을 향해서 끝까지 좋은 모습, 예의 바른 태도를 보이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라반 또한 자신이 야곱을 행하였던 악한 일들에 대해서 모를 리가 없습니다. 라반은 이십 년 동안 순진하게만 보였던 그 야곱이 자기를 향하여 분노를 쏟을 때 굉장히 창피하였고 또한 두렵고 떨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객관적으로 봤을 때 당시 상황에서 힘을 가진 사람은 누굽니까? 야곱입니까? 라반입니까? 라반입니다. 라반은 야곱을 잡기 위해서 형제들과 함께 무장을 하고 찾아왔을 겁니다. 그런데 라반이 꿈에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함부로 야곱에게 뭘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럼에도 야곱을 잡기 위해 함께 추격한 형제들이 보고 있으니까 자기가 족장의 어른으로서 야곱을 향해서 끝까지 허세를 부릅니다. 그리고 자기를 포장하면서 야곱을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라반은 자기에게 떠난다고 내가 마, 나에게 말만 했으면 내가 좋게 보낼 것인데 왜 몰래 도망갔느냐고 하면서 야곱을 어리석은 사람처럼 최소한 만들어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십 년 동안 쌓아둔 울분을 토해냈을 때 라반 스스로도 감당이 되지 않는 겁니다. 저 순진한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에게 굉장한 창피와 모욕을 주는 것처럼 느꼈을 겁니다. 야곱이 한을 쏟아내는 이 억울한 말들이 여러분 결코 틀린 말이 아니기 때문에 라반은 형제들 앞에서 그리고 자기의 딸들과 손자들이 그 보는 앞에서 완전히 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간사하고 허세를 부렸던 라반이 야곱의 쏟아지는 이 질타에 무엇이라 변명조차 할 수 없었던 겁니다. 당장 야곱의 입을 막아버릴 힘이 있었지만 라반은 하나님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무너진 자존감을 라반의 형제들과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철저하게 세워주십니다. 이제껏 라반에게 눌러 살았던 야곱이 이제는 라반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기가 해야 할 말을 가감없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고 계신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시고 얼마나 우리의 성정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인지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악인을 낮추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높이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의 억울한 사정과 아픔을 영원히 묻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결국에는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를 향하여 그 원한을 풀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우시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해야 합니다. 야곱은 이십 년을 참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도의 한을 풀어주시고 성도를 존귀하게 높여줄 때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길로 나아갔을 때 가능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만약 야곱이 가나안을 잊어버리고 라반의 집에서 안주하는 삶을 살았다면 이런 놀라운 선물을 받지 못했을 겁니다. 야곱이 약속의 땅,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가나안을 향해서 자기 서원을 지키기 위하여 순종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원수 앞에서 그 얼굴을 비추시고 상한 마음의 울분을 풀어주시게 됩니다.
라반 앞에 당당하게 할 소리를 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두 아내와 자녀들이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라반의 형제들 또한 이 야곱의 당당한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제 야곱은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권위가 확실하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외삼촌 라반의 그림자는 야곱에게서 더 이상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은 야곱이 라반이라고 하는 장애물을 극복했지만 야곱 앞에는 라반보다 더 무서운 장벽이 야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에서입니다. 야곱은 라반이라는 그림자를 오늘 극복하지만 에서라는 장애물이 여전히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심으로 극복하게 하게 하십니다. 자, 다시 본문을 보면 라반은 야곱의 질책을 듣고 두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야곱에게 잘못한 것들이 많기에 라반은 야곱과 관계를 풀지 않으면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라반은 급하게 자기 형제들과 야곱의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언약식을 맺자고 제안을 합니다. 삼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도 내 딸이요 내가 보는 것은 다 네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야곱과 화해를 하지 않으면 야곱의 하나님께 큰 재앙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라반이 급하게 생각한 게 뭐냐? 그게 바로 화해 언약식입니다. 여러분, 라반은 이제껏 야곱과 약속을 하면서 자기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서 야곱을 매번 속여왔던 프로 사기꾼입니다. 라반은 사기꾼입니다. 그런데 이 라반이 야곱의 하나님을 의식하였기 때문에 이 야곱에 묵혀두었던 분노를 풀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라반은 두려운 마음으로 먼저 화해 언약식을 제안합니다. 근데 여러분, 라반의 허세는요, 습관성입니다. 여기서도 허세를 부립니다. 라반은 이 화해식을 제안하는 과정 중에 첫 말이 뭡니까? 사십삼 절을 보면 라반이 얘기합니다. 딸들도 내 딸이요, 자식들도 내 자식이요, 저 양떼도 내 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라반은 야곱에게 원래 다 내 것인데 네 것은 다 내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악한 라반에게 야곱에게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전리품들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라반을 위해서 이십 년 동안 수고한 산물입니다. 그 어떤 것도 어떻게 보면 라반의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라반은 그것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습니다. 라반이 화해 언약식을 야곱에게 제안하는 순간 라반은 야곱의 하나님께 항복한 건데 이 항복한 사람이 이거 원래 다 내 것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라반은 마치 야곱에게 아량을 베푸는 것처럼 야곱이 가진 모든 것이 원래 내 것이다, 내 것이라고 하면서 허세를 부립니다. 왜냐하면 보는 눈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제껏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자기 소유로 생각하면서 자기 원하는 대로 휘둘렀던 라반이 야곱의 하나님께 항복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라반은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을 의식하듯 자기가 야곱에게 아량을 베푸는 것처럼 언약식을 제안하고 있는 것처럼 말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라반과 같은 사람을 만나면 굉장히 피곤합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면 피곤할 뿐만 아니라 마음이 많이 상하게 됩니다. 라반과 같은 사람은 야곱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득을 보지만 전혀 감사하지 않습니다. 허세를 부립니다. 끝까지 끝까지 자기를 드러냅니다. 야곱이 솔직히 털어놓는 그 소리를 듣고도 지금 야곱이 한스러운 얘기를 드디어 이십 년 이후에 말을 그렇게 쏟아놔도 전혀 미안해하지도 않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구나. 내가 너에게 이런 일을 했구나. 미안하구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감사도 없고 미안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라반 같은 사람을 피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라반은 자기 자존, 자존심만을 지키면서 결코 야곱의 고통에 공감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을 의식해서 이 상황을 빨리 마무리를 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보는 사람들을 의식해서 야곱의 쏟아놓는 분노의 소리가 잘못되었음을 은연중 드러냅니다. 라반은 야곱에게 너가 가진 것은 원래 내 것인데 이 언약식을 통해 어른으로서 너에게 지금 맡겨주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간혹 주님의 자녀를 연단하시기 위해 라반과 같은 사람을 붙여주시기도 합니다. 이때 여러분은 야곱이 어떻게 하였는지를 기억하십시오. 야곱은 성실하였고 순종하였고 그 많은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풀어주시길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참았던 야곱의 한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오히려 더 큰 축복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인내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를 훈련시킬 때 분명 고치시고 싶은 분들이 있을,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이 고쳐질 때까지 하나님은 라반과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깨어지고 다듬어 주셔서 결국 축복의 자녀요 능력의 성도로 만들어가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크신 약속을 믿고 그 축복의 약속이 실현되기 전까지 연단과 그 훈련을 또 하나님의 계획을 인정하시고 거룩한 성도로 성화되는 모든 과정이 주 안에서 순탄하게 진행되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